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가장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엔에프티에 관련해서 짧은 강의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엔에프티가 과연 무엇인지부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엔에프티라고 하면 우리가 Non-Fungible Token이라고 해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조금 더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온라인에서 우리가 디지털 콘텐츠나 이런 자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인증해주는 인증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 디지털 자산, 콘텐츠 이런 것들이 복사 붙여넣기 하기가 쉬워서 원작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지도 않았고요. 그 가치 자체가 크지가 않았죠. 왜냐면 누구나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됐었잖아요. 그런데 이 엔에프티 기술이 나오면서 이제 원작자 그리고 이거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증명이 가능해지는 그런 인증서가 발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늘은 무료로 내가 나의 엔에프티를 발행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도 알려드리고요. 저랑 함께 실습을 좀 진행해 보려고 짧은 강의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무료로 쉽게 단 몇 분 만에 나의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다가 씨씨씨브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씨씨씨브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씨씨씨브이, 나를 표현하는 단 하나의 링크 서비스라고 제일 위에 뜰 겁니다. 자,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먼저 우리는 엔에프티를 발행해 볼 거니까 씨씨씨브이 엔에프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페이지를 들어오게 되면요. 원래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하는 클릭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뜨고 있고요. 카카오톡과 연동해서 바로 한 오 초 만에 회원가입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쉽다라는 거 회원가입을 진행을 일단 해보시고요. 이제 회원가입을 다 하셨다면 어, My 엔에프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프로필이 떠요. 저는 한국 엔에프티 협회 이사로 그리고 한국 메타버스 연구원의 지도교수로 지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해놨고요. 여기에 자기 사진 넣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발행한 엔에프티가 세 개가 있다라고 이렇게 떠 있죠. 그리고 현재 판매 중인 작품이 지금 아직 판매 중인 게 하나 있고요. 제가 산 작품도 있어요. 제가 산 작품인 이 엔에프티 작품이 또 보일 수가 있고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것들 작품이 이렇게 클릭하면 뜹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프로필을 한번 클릭을 해보실게요. 프로필을 어떻게 수정을 하면 될까? 자, 여기는 자기를 나타내는 사진 하시면 되고요. 닉네임 자기 마음대로 하나 정하시고요. 어, 페이지 주소도 여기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기를 소개하는 거. 그리고 본인 인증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 한번 해주시면 이제 아르고 월렛 주소가 이렇게 생겨요. 이게 어, 나의 아르고 월렛의 주소입니다. 여기서 주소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장하시고 저장됐죠?
자, 그러면 NFT 발행 한번 해볼게요. 자, 우측 상단에 NFT 발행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바로 NFT 발행하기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올리고 싶은 작품을 하나 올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국 엔에프티 협회의 로고를 이런 식으로 어, 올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다가 제목을 적어주고요. 에디션 하면은 이제 몇 개까지 이 작품을 발행을 할 것인가. 저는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어, 최대 삼백 개까지 가능하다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서 자, 인세가 있는데요. 이게 어, 저의 NFT 작품이 다른 사람이 만약에 저의 NFT 작품을 사고 그 NFT 작품을 또 다른 사람한테 판매를 할 때 우리가 재거래가 될 때마다 이렇게 취득할 수 있는 수익의 비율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내 거를 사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사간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판매를 할 때 또 나한테 그 인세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요거 재밌죠? 인세 비율을 숫자로 입력해 주세요. 전 십 퍼센트로 입력을 하겠고요. 자, 한국 엔에프티 협회 작품에 대한 설명을 적어주세요 되어 있는데 엔에프티라는 것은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 엔에프티 협회 로고입니다. 대한민국을 NFT 강국으로 만들겠습니다. 저희의 취지인 대한민국을 NFT 강국으로 만들겠다라는 그런 취지도 한번 적어봤고요. 자, 그러면 작품 판매 등록, 이 발행과 판매 등록을 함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를 시키면 이제 판매를 얼마에 할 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한 얼마로 해볼까요? 한 삼만 원 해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요. 시작 날짜는 발행 후 바로 시작하고요. 판매 기한은 뭐 팔릴 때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뭐 칠 일이나 또 날짜를 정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공개 메시지는 작품 구매한 사람한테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뭐 선택사항이니까 한번 뭐 적어보실 분들 적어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수수료가 있습니다. 작품 판매 시 서비스 수수료와 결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정산 관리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서비스 수수료는 일 점 팔 퍼센트고 거기에 결제 수수료가 붙게 될 겁니다. 자, 동의하시고요. 발행하고 판매 등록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NFT 발행이 벌써 완료됐어요. 짜잔! 이렇게 NFT 발행까지 완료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이천이십이 년에요. 우리 국가에서 NFT 바우처를 전 국민에게 지급하겠다 라는 그런 공약을 또 말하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엔에프티라는 것을 조금 더 친근해지는, 어렵지 않게 다가가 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봤고요. 씨씨씨브이라는 이 사이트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발행이 가능하니까 이 영상 다시 보시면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한국 엔에프티협회의 김수연 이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